어, 이번엔 육육국도야?
오, 육육국도다. 유후. 이번에 무슨 캐릭터 선택할라나?
고마워요.
아, 진짜 생각지도 못한 곳에 숨는다.
아, 그거 앉기 그거 했어야 됐는데. 이런
아, 나도 안 했다, 그거.
루시우 해야지.
감정 표현을 안 썼어. 어, 어, 잠깐. 잠깐.
에?
응?
어, 어,
잘 가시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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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? 어, 사람,
죽으면 참여 못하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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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한 명만 머리? <laughs>
어디, 어디, 누구, 어디? 어, 어디서 죽은 거야? <laughs>
아니, 애들이 자꾸 빠지길래 절벽에 숨을 데가 있나 했지.
야, 나도 절벽에 있을 줄 알고 갔는데 없더라.
어, 아니, 없어. 어, 나 여기 꼈어.
응, 없어.
낀 김에 여기 있을게.
좋은데?
어우, 나 잘 숨은 것 같아.
우후.
어, 루시우네?
어, 빠졌다.
윤가선 제거하셨나요?
네.
하는 방법 어떻게 하나요?
그거 설정에서 어디였냐? 그 게임 플레이
아, 여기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에이치유디? 거기 영웅에서 윤곽선 굵기.
부르셨나요?
어유, 감사합니다.
네.
나중에 나도 술래하면 봐야지. 근데 이거 숨어서 꼭 멈춰줘야 되는 건 아니고
어, 근데 맵이 넓어가지고. 어?
나 무서워.
좀 움직여도 되긴 해. 아, 진짜 무서운데?
아, 안 돼, 안 돼. 야, 맵이 넓다, 여기 생각보다.
여기 진짜 넓어.
그러니까.
화물맵이어서 그런가 더 넓은 느낌? 뭐 다 화물맵이긴 한데.
어! 어.
오, 윤곽선 없으니까.
아, 안 돼, 안 돼, 이러고 있네. 오야.
들켰다!
<laughs>
어, 무서워, 무서워.
에? 웃는 거 보니까 여기 근처에 있나 본데.
아니, 아니.
<laughs>
뭐, 윤곽선 끄니까 더 모르겠다.
아, 들켰다.
어딜,
아, 아, 이걸 봤네.
구두 소리 들리는데?
또각또각 또각또각.
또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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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각. <laughs>
오야.
아!
다 죽였어?
어, 어.
아, 무서워.
예.
<laughs>
아니, 그 제 주변에 그 뚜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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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되게 이상한 소리가 너무 무서워.
어.
<laughs>
심장 아파.
아니, 저 안 돼, 안 돼. 좀, 아, 킹 받는데?
<laughs>
아니, 근데 명령이 개웃김. 약간 나 살리러 걸었는데.
나 그냥 길을 걸었어.
어.
<laughs>
길을 걸었다고?
<laughs>
아니, 나 살리러 너무 또박또박 와가지고 너무 웃겼음. 아, 너무 웃기네.
어, 어딨지?
지금도 딱히 숨은 건 아니.
어, 두 명 남았네? 이거 술래 못 보나?
오,
술래가 궁금하네.
아, 근데 시간이 제법 남아가지고, 이거.
맞아.
윤곽선 공개가 한 삼십 초쯤 되었나?
아, 근데 이게 구 버전이라 그 공격이, 아니, 그 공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.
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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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디 있을까?
음흠.
어디 있나?
무서워라.
나 F 눌렀는데 내 시체가 이렇게 생겼어.
아이고야.
시체 뭐야?
어우.
내 시체 저기.
<laughs>
<laughs> 어, 어.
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.
개쩔리쥬? 아, 부활 기회가 오 회가 있구나.
아이고. 아니, 얘네 자세가 좀 이상한데? 아니구나.
아, 임채주 못 찾는다.
어렵다.
어려워. 여기 넓어서 생각보다 너무
음,
아,
넓.
넓어.
맞아. 육육국도가 좀 넓긴 해.
맞아.
근데 막상 숨는 입장에서도 딱히 숨을 곳 없더라.
어?
맞아.
<laughs>
그게 큰 문제야.
응.
벽이나 타볼까?
<laughs>
<laughs>
벽이나 타올까 이러고 있는 지금.
즐기는데?
어디 있나?
와, 쫄린다.
어, 되게 어렵다.
어려워, 어려워, 이거.
숨는 사람이 더 재밌는 것 같은데.
어,
음,
과연 그녀는 찾을 수 있을 것인가?
일 분 남았대.
어! 와, 얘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
어?
<laughs>
그러니까 어딨어?
아 채주를 보고 싶다. 궁금하다.
나도 채주를 보고 싶어.
<laughs> 나를?
어. 오.
네, 약간 네가 보는 입장?
나 그냥 맵 구경하고 있어, 거의.
어, 언니야.
여기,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?
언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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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야.
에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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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이, 억울하지 마.
<laughs>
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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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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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네, 숨어야 돼. 바로.
조금 남았는데.
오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좋아, 좋아, 이겼다, 이겼다.
아,
야!
오.
아니 떨어지게.
안 돼!
아니, 그 와중에 엘도 죽음수 뭐야, 이거?
나, 나, 나 명영이한테 세 번 부활당했음.
어디서 봐? 세 번.
<laughs>
오.
오.
내가 최고의 플레이?
이거 내 죽이는 거 나을 것 같은데? 아닌가?
아, 잠깐만, 이거 잠깐 설마.
아, 아.
<laughs> 아,
아니, 나 처음에 저거 지나갈 때 못 보고 지나가가지고 너무 웃긴 거야.
어, 맞아. 처음에 나 진짜, 오.